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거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하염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네, 오늘은 시편 119편 18절 말씀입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네, 오늘 말씀은 내 눈을 열어주소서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 합니다. 우리가 정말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또 열린 눈이 볼 수 있는 눈이 돼야 되고 듣는 귀가 돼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육적인 것도 우리가 정말 눈이 멀고 귀가 먹히고 귀가 막히고 또 입이 열리지 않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깨닫는 마음이 되고 또 보는 눈이 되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이고 또 듣는 귀가 되어서 하나님이 하는 것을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때 보면은 하나님께서 장자 10번째 재앙을 내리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행사를 하면서 유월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믿는 백성들 정말 그 문설주에다가 그 피를 발라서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그 문설주에 바르게 하셨죠. 그래서 장자의 정말 그 죽음에 오기 전에 그 일을 하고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 자녀들은 장자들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고 정말 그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 첫 것은 다 죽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또 유월절 지킨 것이 또 있죠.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는 정복하기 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지키게 했어요. 그래서 종살이 되었던 정말 그 수치를 굴려버린 그 길갈에서 할례를 하게 하고, 그러니까 깨끗이 씻고 정말 그렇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게 했습니다. 할례라는 것은 뭐 의미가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친 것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죄를 깨끗게 하셔서 또 여리고성 정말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하게 하는 그 길갈에서 12지파의 정말 그렇습니다. 12지파의 그 한 사람 한 사람 돌을 취해서 12돌로 거기서 세우고 기념을 했죠. 그래서 출애굽하는 것을 기념하면서 정말 길갈에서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할례는 시작됐고 종살이의 수치를 굴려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수치와 더러운 것을 제하는 것이라 말씀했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시편 119편에서 18절 보면 내 눈을 열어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눈을 열어서 봐야 되는데 지금 이런 것을 구약에서도 보고 신약에서도 보고 우리가 보고 주의 법이 기이한 것을 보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얼마나 능한 손으로 너희를 출애굽시켰는지를 너희가 알 것이다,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여리고성을 정말 그렇습니다. 정복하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건 뭐예요? 네 발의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이렇게 거룩한 곳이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전쟁은 거룩한 전쟁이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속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그 능하신 손을 말씀하시고자 오늘 우리들에게 내 눈을 열어서 좀 봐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 좀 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타락한 그 문화, 그 오염된 그 애굽 문화에서 하나님께서는 빼내신 거죠. 빼내셔서 정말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신 것인데, 여호와는 우리의 분깃이다. 나의 분깃이요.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으로서 우리는 인친 자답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래서 성경을 뭐 읽고 기도하면서 읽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읽고 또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연구하면서 읽고 반복해서 읽고 또 부분적으로 읽지 아니요 전체적으로 읽고 정기적으로 계속 읽고 읽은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다가 말다가 기도도 해다가 말다 이러면요, 계속 기복신앙 때문에 힘이 들어요. 계속 굴곡이 있어. 인생살이가 기복이 있어서 너무 힘들어. 오늘은 해피하고 내일은 또 불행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니까 너희가 내 길에 그 빛이 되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부탁한 게 뭐예요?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인데 너는 해야 될 것이 뭐냐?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야로 율법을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시편 1편에도 그 말씀 나오잖아요. 정말 율법을 즐거워해서 정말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시냇물가에, 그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정말 과실, 철에 따라 과실을 맺는 것처럼 내가 형통하게 된다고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한 것은 믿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승리해, 내가 밟는 땅은 다 내가 주리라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의 나라인 거죠. 거룩한 나라, 믿음의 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샬롬이라 그래서 샬롬. 샬롬은 치유하고 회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정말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거기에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의 법 정말 얼마나 아름답고 꿀송이같이 이 다른 이 말씀을 너희가 종일 묵상하냐, 그것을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세 가지 길이 있어요. 세 사람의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함, 셈, 야벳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자기 아버지가 뭐 정말 포도주를 먹고 정말 옷을 재벗고 있으니까 함은 그냥 제 까발리고 그냥 이러고 저러고 막 그래서 정말 저주를 받아요. 오죽하면 아들을 저주하는 아버지가 있겠습니까? 평상시에 그는 가나안 족속이기 때문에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마음이 부패하고 정말 세상에서 정말 타락한 그 문화의 생활을 했던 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저주를 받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 있고 세상에서 그렇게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정말 셈 같은 하나님이 선택받은 하나님의 정말 말씀으로 기도로 정말 찬양으로 전무하는 자가 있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막 영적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이 있고 또 야벳 하나님의 성전에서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물꼬를 그냥 하나님 주신 그 축복 그 물꼬를 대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야벳 같은 족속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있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막 묵상하면 그냥 막 그게 막 꿀송이 같이 막 달아요. 그런데 내 입에서 써서 정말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막 물질이 많아서 막 그냥 뭐 마음이 풍성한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세상에 정말 그렇습니다. 구제하고 선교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선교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 교회 안에다가 막 뚱뚱보처럼 막 그냥 이렇게 막 많은 것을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계속 요셉의 창고처럼 계속 나눠주는 자가 정말 셈의 정말 그렇습니다. 그 <laughs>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야벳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충성된 야벳, 또 셈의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지도자, 그 지도자가 연합됐을 때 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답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교회가 아니라 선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정말 얼마나 불신앙적이고 거짓되고 허탄한 것을 쫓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전무하다 보니까 내가 정말 그렇으면 유월절 행사처럼 정말 유월절을 지켜 나의 모든 것들을 정말 그 누룩, 정말 죄를 다 제어버리고 우리는 새 사람으로서 시작하는 정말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길갈, 정말 그 수치를 굴려버린 그 길갈의 의미는 정말 복음입니다. 복음의 시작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죄와 허물을 다 용서받고 우리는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말씀을 너희가 묵상하고 내가 너에게 눈을 열어서 그 의미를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여서 복을 받는 자, 내가 너를 통해서 정말 그렇습니다. 그 정말 원수 대적마귀의 그 문을, 대적의 문을 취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즐거워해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고 정말 하나님의 기이한 일, 정말 하나님의 손으로 능한 일을 행하신 그것을 우리가 보고 느끼고 만진바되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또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율법을 즐거워하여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다 형통하리라 말씀하신 것은 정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는 것처럼 나를 깨끗게 하고 정말 내가 밟는 땅은 거룩한 땅이니까 내 신발을 벗어라 말씀하신 것처럼 세속화되었던 것을 다 벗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 전쟁은 거룩한 전쟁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정말 아유 나한테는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막 이런 게 아니라 내 주변을 돌아보면 나와 연합하고 하나 되는 사람들이 거기에 어떤 하나의 정말 그렇으면 아간과 같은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정말 우리가 정말 셈과 야벳처럼 연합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말 복된 자가 된다면 우리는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시작한 그 길갈의 그 할례처럼 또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뜻처럼 우리는 거룩함의 시작, 정말 지금부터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 안에서 정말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는 에바다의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법을 기이한 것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만사가 형통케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모든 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